서울중앙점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횡보장이던 폭락장이던 관계없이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압도적인 플랫폼이고 가장 압도적인 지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 영상에서도 추세와 변곡 모두를 씹어먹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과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동시에 활용해서 수익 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해당 기법들을 제공받으시고 충분한 테스팅을 하신 뒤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지난 영상과 동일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지금부터 타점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 목표 역시 실현 횟수 다섯 번이고요. 진입금액은 일 회차부터 사 회차까지 십오, 삼십오, 칠십오, 백육십만 원으로 진입하고 사 회차 실격 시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과연 오늘도 추세와 변곡 모두 정확하게 타점으로 잡아낼 수 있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상 단기적인 매도 추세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매도 일 회차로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가 오십일 점 사이에 저가 사십사 점 팔육까지 시작과 동시에 바로 매도 실현 기준 도달해주면서 첫 번째 진입은 일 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트리플 라인의 경우 단기적인 추세를 잡아내기 때문에 추세가 끝나는 시점까지 계속해서 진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매도 타점 정확하게 유지가 되고 있네요. 매도로 한 번 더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가 삼십칠 점 일삼에 저가 삼십삼 점 구이로 두 번째 진입 역시 정확하게 위로는 오르지도 않고 아래로만 떨어지면서 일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정확한 타점이 보여지는 실현율 장난 없죠? 계속해서 유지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구간 아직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 없이 다시 한번 매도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캔들 양봉으로 형성됐네요. 실격 상태로 캔들 형성되면서 일 회차 실격이고요. 이 회차 세팅해두고 끝까지 지켜본 다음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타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어서 이 회차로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삼십사 점 팔일에 저가 삼십삼 점 사칠 더 쭉쭉 내려가네요. 실현입니다. 세 번째 결과는 이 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일 회차 실현 두 번, 이 회차 실현 한 번 해냈고요. 여기서 아래 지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매도 타점은 효력 상실했습니다. 더 이상 이어서 진입하지 않고요. 다시 정확한 타점 기다렸다가 진입하겠습니다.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의 경우 단기적인 추세 구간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끝나는 부분까지 연속해서 진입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연속해서 실현해내는 경우 바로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세와 변곡 모두를 보여드리는 영상 취지에 맞지 않기 때문에 네 번까지는 트리플 라인으로 실현해내더라도 한 번은 하이브리드 타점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다시 아래 지표상 데드 크로스 나와주면서 다시 매도 타점 구간이 형성되었습니다. 우선 일 회차 세팅해두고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트리플 라인 기법의 매도 타점 정확하게 형성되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매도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십오 점 이오에 저가 십사 점 구일이니까 실현 아니고요. 고가 십육 점 오칠로 매수 실현 기준 먼저 도달해주면서 일 회차에서는 아쉽게 실격했습니다. 이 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렸다가 진입하겠습니다. 자, 진입해도 되겠죠? 매도 이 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팔십팔 점 삼이에 저가 팔십육 점 공육까지 상승갭 살짝 생기면서 바로 채워주네요. 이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벌써 트리플 라인을 활용해서 네 번의 실현을 해냈습니다. 타점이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만 변곡 타점까지 보여드린다고 했죠. 더 이상 이어서 진입하지 않고요. 하이브리드 변곡 타점 기다렸다가 수익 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거래로 보여드리는 추세와 변곡 모두 수익으로 만드는 기법, 변곡 타점을 잡아내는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과 단기적인 추세 구간을 잡아내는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모두 저희 서울중앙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하시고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신규 회원가입 또는 지점 이동 후 문의를 주시게 되면 제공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parabolic 매수 추세로 바뀌면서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 매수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일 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매수 타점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매수 일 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작과 동시에 바로 오 테더 정도 떨어지네요. 매수 일 회차 실격이고요. 이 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렸다가 진입하겠습니다. 자, 진입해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매수 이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볼게요. 자, 시가 이십 점 공칠에 시원하게 쭉쭉 올라주네요. 마지막 결과 이 회차에서 실현해내면서 오늘도 깔끔하게 목표 달성했습니다. 결과 정리해볼게요. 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 영상에서도 지점장 필살 전략인 추세를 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트리플 라인과 정확한 변곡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하이브리드 기법, 두 가지 기법 함께 활용해서 거래 진행했고요. 결과는 일 회차 실현 두 번, 이 회차 실현 세 번, 지난 거래에 이어서 오늘 거래에서도 모두 이 회차 내로 실현해내면서 진짜 압도적인 전략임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유금액은 구백구십팔만 원 달성하면서 오늘 수익 칠십육만 원 가져왔습니다. 매매 기법 제공받으시고 충분한 테스팅만 하신다면 회원님들께서도 분명히 압도적으로 추세와 변곡 모두를 캐치해내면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쌓아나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울중앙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압도적인 혜택들 제공받으셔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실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유튜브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서울중앙점 일 대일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